모두가 잠들어 있는 새벽 두 시, 은밀하게 위대하게 야반도주 시즌 투. 아, 발음이 잘 안 됩니다. 꼬입니다. 야반도주 해야 되는 야반도주 뭐 이렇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광준이라고 합니다. 새벽 두 시 누가 들을까 참 궁금한 시간입니다. 이 정상적인 생각 갖고는 도저히 방송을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으로요. 정상적이지 않은 목소리와 정상적이지 않은 게스트 라인으로 승부를 한번 걸어보고자 합니다. 야반도주 시즌 투. 들으시면서 확인하시겠지만 뭐, 예, 예, 시그널은 이제 살짝 내리셔도 됩니다. 네, 예. 어, 들으시면서 확인하시겠지만은 제 목소리가 사실 이 목소리 갖고 어디 공중파 방송에서 낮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데서는 도저히 오 분 이상 할 수가 없는 목소리죠. 하지만 새벽 두 시에는 좀 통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제 옆에는요, 새벽 두 시에는 도저히 이 시간에는 그대로 출연할 수가 없는 분을 모셨습니다. 자, 우리 굿모닝 코리아, 매일 아침 굿모닝 코리아를 연출 진행하고 계시는 소영선 피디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소영선입니다.
경기방송을 사실 처음 들으신 분들은 이, 이 시간대 은밀하게 위대하게 야반도주 이래서 더구나 게스트 이름이 소영선이다 이랬을 때 좀 목소리가 좀 아리따고 좀 섹시한 그런, 예, 그런 목소리가 아닐까 했는데 좀 굵어요.
안녕하세요. 네, 소영선이에요.
이름 덕분에 좀 많이 오해받기도 하고 그랬었죠, 옛날에.
네, 그 뭐 이름 에피소드는 엄청 많은데요.
네.
일단은 뭐 영선이라는 이름이 흔한 이름인데다가 어, 또 이제 여성적인 이름이고 뭐 남성분들도 많이 써서 저는 중성적인 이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일단 대학교 입학해서 맞았어요, 처음에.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구삼학번 소영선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바로 선배들이 네가?
예, 예.
왜? 이렇게 왜요? 그랬더니 그 저희 과 같은 경우는 이 여학생들이 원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 바로 윗기수 구이학번 선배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여자 선배가 한 분도 안 계세요.
오, 부숴가지고.
그래서 어, 소영선 얘는 여자다.
오.
얘는 여자다. 예, 선배들끼리 내기를 한 거죠.
오래간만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인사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구삼학번 소영선입니다. 네가? 왜? 일단 맞자. 이런 분위기. 이름 때문에 하여튼 뭐 많이 피해를 많이 받고요. 근데 그 구이학번에는 고영선 선배도 있었다는 거.
음. 어.
<laughs> 사람들이 한번 속았으면 됐는데 두 번째까지도 기대를 하더라고요.
예. 어.
근데 이제 동기 중에도 김영선이 또 있었어요. 김영선이라는 그 친구는 안 맞았습니다. 김영선은 왠지 남자 같았다. 근데 소영선은 왠지 여자일 줄 알았다.
어, 좀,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경기방송 입사할 때도 혹시?
어, 뭐 지원서 보시고 그럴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그건 제가 알 바는 아니고.
아, 그때는 사진이 부착돼 있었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되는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요. 뭐 아무 대책도 없고 그냥 와가지고 들어와서 하기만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들어왔는데. 아, 그래요. 맞아요. 아주 적절해요.
아, 요런 건 준비했어요.
그거는.
요런 건.
예, 예.
요런 거 좀 어색할 때나 좀 쑥스러울 때 이런 거.
일단 그러면 일단 모니터링부터 시작을 하죠.
어, 어, 어.
시작부터 일단은 그 이 정상적이지 않은 시간이라고 그러는데 이 청취자에 대한 결례가 아닌가.
어, 어.
이 방송 이 시간에 듣고 계신 분들은 그럼 다 비정상이냐?
음. 아, 그러네요.
아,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정상적이신 분인데 이제 다양하죠.
음.
다양한 삶을 사시는 거고 저녁에 활동하시는 분이 계시고 아침에 활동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럴 뿐이니까.
음. 네.
예. 에, 제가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뭐 프로그램이 이래.
알겠습니다. 야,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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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기서 이제 소영선 피디님을 모신 이유는 사실 그 야반도주 시즌 원의 담당 피디이셨어요. 그죠?
네네.
예.
앞서 들으신 시그널도 이제 제가 선택을 해서 감회가 새롭네요.
네. 시그널부터 모든 세팅을 다 하셨는데 문제는 이제 진행자가 야반도주를 했어.
네.
도망갔어요.
예. 프로그램 따라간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예. 이 청취자한테는 좀 설명을 좀 필요한 부분 아닙니까? 이게 그 피디가 다 세팅을 했는데 진행자가 도망갔어. 야반도주를 한 거야. 왜, 왜 그럴까요?
아, 그렇게 하면 이제 그 전임자이신 그 김성훈 씨한테 뭐 없다고 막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친구는 사실은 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 이런 얘기를 경기방송에서 하려면 이게 쉽지 않은데
음, 음, 그럼 결국은 뭐 정리하면 피디 책임이 아니었다.
제 책임은 아니에요.
아, 이렇게 또 책임 전가를 하는군요.
어, 왜냐하면
그럼, 아니, 축구 국가대표팀 꼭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 차, 내 잘못이 아닌데 선수 탓이다 뭐 이런.
예. 그러니까 좀 더, 어, 잘 해줬더라면 남았었을까 하는 의문은 남습니다만 제 책임은 아니라고 보고요.
네.
일단은 회사 탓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laughs> 아예 진짜요.
이 프로그램이 정말 어, 얼마나 갈지 오래 듣고 나서는 이 다시 듣기는 안 되는 거죠. 다시 듣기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회사 경영진 들으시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진짜.
사장님이 다시 들으실 것 같고 지금 보니까 뭐 카메라도 앞에 있는데 뭐 예.
네, 얘기를 좀 빨리 좀 그 편집을 하든지 해가지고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어쨌든 좀 그 우리가 그 사실은 또 야반도주 처음 만드신 피디이고 저는 또 씨피였어요. 이렇게 씨피에다가 피디에다가 이렇게 하고 진행자는 도망가고 피디하고 씨피하고 이렇게 둘이 저 새벽 두 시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아마 청취자분들이 아시겠지만 좀 속죄하는 마음.
예. 음.
어찌 됐건 간에 우리가 좀 야반도주를 좀 잘 재밌게 흥미진진하게 한번 끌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속죄하는 마음이 한 일 퍼센트는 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네. 저는 뭐 예.
아, 어, 없는 것 같구나. <laughs>
아니, 팀장님 방송하고 싶으셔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 그만 좀 해요. 너무 자주 나와.
그러니까, 예.
<laughs> 고맙습니다. 하여튼, 음, 자, 뭐, 본론으로 한번 뭐, 아니, 본론이란 건 뭐고는 없어요. 사실 컨셉 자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막 하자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대체 이게 난 뭘 들어가서 뭘 준비를 해야 되느냐 얘기를 했는데, 예.
아니, 근데 궁금할 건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할 건 있을 것 같은데, 이, 보통 새벽 두 시에 뭐 하십니까?
예.
평소에는.
자죠.
자죠.
예.
예. 왜냐하면 방송이 몇 시간 후에 있으니까, 그죠?
그렇죠. 저 이제 이게 방송 끝나면 세 시간 뒤에 또 우리 그 굿모닝 코리아 또 가족분들 찾아뵈야 되는데 지금은 녹음인 거니까요.
음. 네. 그건 좀 궁금할 것 같아요. 그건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 새벽 여섯 시에 아침에 이제 뉴스 시사 프로그램을 또 하지 않습니까?
예. 아, 뭐 시사가 아니고 예능인데 뉴스 몇 개 더 얹어가는 거죠.
어, 예능, 예능 시사. 어, 얹어가는, 얹어가는.
예. 예.
어쨌든 뭐, 뭐, 그렇게 생방송을 한다 그러면 도대체 이거 준비하는 사람들은 몇 시에 일어날까? 도대체 어떻게 살까? 이건 좀 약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약간.
네, 일단은 뭐 제 그 일상을 말씀드리면 네 시에 기상을 해서요.
네 시에.
예, 대충 고양이 세수하고 정신만 차리고 이제 회사 나와가지고 요것저것 이제 준비를 하고요.
음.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뭐 어제 무슨 뉴스 있었나 저만 봐요. 음. 저만 보고 방송에서는 소개를 안 해요. 음. 왜냐하면 그 아침 시간대 제가 약간 뭐 처음에는 시사 뭐 이런 쪽으로 좀 접근을 해볼까 하다가 아, 이거는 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저보다 더 빨리 하세요.
음.
아침에 깨신 분들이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해요. 그 포털 사이트에 뉴스 다 뜨거든요. 그, 그거를 저는 읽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재미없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건 그러면 남한테 부탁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손석희 씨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시사를 좀 해달라. 아, 채널을 넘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근데 그, 그만두셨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었던 거죠. 제 부탁을 듣기가 힘들었던 거죠.
근거는, 근거는, 근거는.
제 추정일 뿐이에요.
아, 주장이.
예. 부담이 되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더 영전하지 않으셨겠느냐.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그래서 좀 재밌게 가려고 저만 시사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어, 어떤 문자들이 올라와 있는지 미리 좀 파악을 하고 있고 요새는 또 어, 소통 많이 하려고 뭐 팟캐스트, 뭐 모바일 밴드, 뭐 이것저것 예, 많이 들여다보고 글도 많이 남기고 뭐 그런 상황이죠.
음, 팟캐스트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뭐 팟캐스트 뭐 포털에서 이제 실시간 삼 위까지 진입을 했었어요.
아니, 이 위까지 했었어요.
이 위까지. 예. 아, 이 위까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진으로 갖고 있어요. 예.
예, 이상합니다. 아, 이거 이 위를 했는데도 삼 위로 또 깎아내리고 약간, 예, 사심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어쨌든, 그, 어쨌든 이 위를 했을 때, 이, 뭐, 여러 가지 의혹설들이 많았어요.
네. 예.
아니, 소영선이 누구냐, 굿모닝 코리아가 누구냐, 경기방송이 누구냐, 근데 팟캐스트 이 위를 하느냐, 국정원 조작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어요, 사실은.
네. 예, 댓글에 그런 오해들 많이 받았었습니다.
에, 좀 친하십니까? 아는 선배들이 있습니까?
한 분도 모르고요.
국정원에? 한 번도.
예. 그러니까 그 감,
선배들은 아예 그 국정원 쪽에는 안 갔구나, 아예.
갔어도 저한테는 안, 알려, 안 알려줬겠죠.
예.
예. 근데 그 이제 뭐 그런 거를 가만 생각해 보면 지금 현재 팟캐스트는 사실 좀 전문화가 돼 있고, 뭐 그다음에 시사면 시사 영역에서 뭐 살아있는 방송, 뭐 서로 이제 첨예하게 토론도 하고 어떤 논조, 논점을 가지고 방송을 하는데, 에, 따라서 댓글도 막 첨예해요. 서로 어떤 뭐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이런 댓글 나누고 저런 댓글 나누고, 야, 뭐 살벌하죠. 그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근데 굿모닝 코리아 팟캐스트는요, 그런 논조가 없어요.
음.
아침부터 그냥 즐겁게 가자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댓글들이 그냥 뭐, 아, 아무개님 일어나셨어요 이런 분위기거든요. 어, 안지, 아직 안 일어나셨으면 어떻게 빨리 일어나셔야지. 뭐 비 온다, 뭐 무슨 노래 생각난다. 아, 지금 그 댓글 참여하신 분들끼리 채팅을 해요.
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예, 일반 팟캐스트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건 뭐요? 아무것도 아닌데 왜 이게 삼 위야? 해서 별 하나를 주고 가시는 거죠.
그렇죠. 그분들 정서는 지금 사실 뭐 저기 국정원 뭐 선거 개입설 뭐 이거에 대해서 맞느냐 뭐 갑론을박을 막 해야 되는데 갑자기 뭐 날씨 좋아요 뭐 뭐 이렇게 되고 또 뭐 뭐 저기 뭐 이선이냐 조용필이냐 뭐 이것도 이렇게 막 하셨잖아요.
네. 네네. 예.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관심 없는 분들한테는 음. 그게 예, 이런 뭐 후질구레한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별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주시고 가는 바람에 순위가 훅훅 떨어집니다만은.
오.
예, 그런데 저는 이제 그거 상황을 보면서 안타까운 거는, 아, 팟캐스트도 다양성을 인정하지 못하는구나.
음.
그 팟캐스트 내용들을 보시면 거기서 나와 있는 패널분들 유식하시고 박식하시기 때문에 민주사회는 다양성을 인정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댓글을 다실 때 아, 다양성을 인정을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팟캐스트는 이래야 하는 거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모양이에요.
음. 음. 음.
저는 그냥 뭐 팟캐스트의 다양성 차원에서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다시 듣기 차원이죠. 저희는 음. 따로 어떤 뭐 어, 콘텐츠를 새롭게 공개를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에, 다시 듣기 차원이죠. 그, 다른 팟캐스트는 공중파로 방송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사실이 거, 그 프로그램에 그 시간대에서 공개가 되, 됩니다만은 저희는 이미 한 것을 다시 듣기 차원에서 서비스하는 것이라 조금은 좀 남다를 수 있는데, 아, 그런 부분들도 그냥 어, 지네들끼리 놀게끔 냅두시면 좋은데, 예.
음.
별 하나 주지 마세요. 제발. 예. <laughs> 순위 떨어져요. 어떻게 올린 순위인데 그게 지금.
지금, 지금, 지금은 몇 위? 지금은 몇 위?
지금 녹음 당시 어제 삼십팔 위 했다가 지금 또 사, 네 계단 또 떨어졌어요. 사십이 위.
아,
지금 삼 위까지 갔었는데. 예.
국정원 조작설이 맞긴 맞는 것 같아. <laughs> 맞긴 맞는 것 같다. 좀 우리 방송이긴 하지만.
근데 아니 근데 후기 부문에서는 이 위예요.
네.
지금 곧 있으면 일 위 추월할 것 같은데 일 위하고는 지금 한 뭐 천 몇 개 차이가 나고 있는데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왜냐하면 우리끼리 글 남겨요.
남이야 보든지 말든지 그냥 저 굿모닝 코리아 팟캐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냥 꾸준히 처음부터 이백이었을 때도 오백이 바뀌었을 때도 이 위를 차지했을 때도 지금 현재도 그냥 꾸준히 글을 남겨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이, 이 애들도 아니고 이 적어도 삼십 대 이상의 연령대를 가지신 분들이 좀 콘크리트 같이 이렇게 단결력이 팟캐스트까지 쭉 간다.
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자, 이 시점에서 그 저 굿모닝 코리아에 뭔가 있을 것 같은 코너 중에 하나, 이 저 소대충 후보 어떻게 라이브로 한번 살짝 한번 그
네. 네. <laughs>
해보시고, 아니 그 저 저기 그 사실은 저 저희가 뭐 원고도 없고 뭐 예비 질문도 아무것도 없지만 약속 하나는 했어요.
진짜 뜬금없다 진짜. 네. 네.
단 하나, 이 진행자가 좀 원하는 대로 좀 하자, 말을 좀 들어보자, 뭐 이래가지고 원하는 대로 다 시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예, 예.
네. 뭐 약속을 드렸던 부분이니까 뭐 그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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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숭구리당당 숭당당 에, 대통령 후보 소대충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소영선 피디님의 경우에는 참 경기방송 오래 들어보신 분들 중엔 참 성대모사를 참 맛깔나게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대충 몇 종류의 성대모사를 할 수가 있습니까?
네.
대충 몇 종류의?
그러니까 예전에 시도를 했던 것 때문에.
아니, 시도했던 거 한번 오늘 저기 그 시간 많으니까 지금 뭐 보니까 시간 보니까 한 십사 분밖에 안 지났어요.
예. 예.
우리가 한 사십오 분은 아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한,
아, 사십오 분 동안 모사하실 거예요?
한 스무 개 정도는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스무 개?
어?
예? 아니 그 예전에 초등학교 아니 이제 중학교 때부터 했었나요?
어, 어.
뭐 그 당시에 대통령 선거 유행해가지고 지금 다 아시는 것들이에요, 내용들이.
예, 예, 예. 예, 예.
뭐 안녕하시오, 뭐 제이피 뭐 이런 거 하고. 예. 위대한 국민 여러분, 이 아이에스가 확실하게 강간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게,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요. 예. 관광 도시예요.
관광도시, 관광도시, 관광도시 한 채, 강간도시로.
예, 관광 도시인데, 예, 그분은 좀 발음이 조금, 예, 그래서 옛날에 한번 뉴스로도 나왔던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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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뭐 그런 분이 나 이 사람 뭐 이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예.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막상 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음.
예. 뭐 구피?
아니, 뭐, 아니, 뭐, 아니, 저기, 그, 저기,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은데, 이 잘해서 성대모사를 시키는 게 아니라, 어색해서.
어후? 뭐 구피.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태연이 똑같죠. <laughs> 완전 똑같네. 예. 아, 오늘 방송 막 한다 진짜. 막 한다 정말.
아니, 성대모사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도 사실 성대모사를 한번 도전한 적이 있었어요.
네. 한번 해보세요.
기억, <laughs>
한번 해보세요. 말 나온 김에. 뭘 하셨는지.
아니, 저도 아침 시사 프로그램을 하다가 하도 안 되니까 프로그램이 뭘 해도 안 떠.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한번 떠보겠다 해가지고 피디가 직접 한번 했었다니까요.
음. 그러니까 뭘 하셨냐고요.
아이고, 고만해 논평이라고.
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에, 뭐, 뭐, 뭐 비슷하게 그렇게 했었어요.
살짝 기억이 나긴 하는데. 예.
여러분, 아, 아, 예, 오래간만에 하니까. <laughs>
정말 뭐 쑥스럽고요.
아, 참, 이게, 이게 대본이 없으니까 참 이렇게 이런, 이런 저게 나오는군요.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흉내내는 거 좋아하긴 해요. 재밌고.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유쾌하지만은 사실은 좀 가만히 들어보시면은 뭔가 좀 그 시대상하고 좀 비슷하게 가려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소대충 그 코너 같은 경우도 좀 뭐 되게 그, 어, 사람들이 좀 억눌려 있는 그런 거를 좀 자유롭게 좀 표현을 해보겠다.
예.
내가 좀 그 내가 정치한다면 내가 이렇게 해보겠다.
예.
뭐 이런 식의 어떤 자유로운 어떤 그런 의식 같은 거를 좀 반영을 한 거라고도 볼 수 있겠죠.
아, 그 당시 이제 뭐 나왔던 거는 그 기획할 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고요. 한창 이제 한 칠월부터, 작년 칠월부터였죠. 뭐 벌써 한 일 년 됐는데 이제 네. 끌어올리는 시점에서 아, 우리도 요 대선 분위기에 한번 편승을 해서 코너를 한번 만들어보자. 네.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럼 내가 만약 대통령 후보가 된다면 이런 일들 이렇게 할 텐데 저런 일들 저렇게 할 텐데 이렇게 한번 담아보는 건 어떻겠느냐 해서 어, 만들었던 거고요. 예. 대체로 좀 이제 황당하죠. 뭐 깊이는 없고 대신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굿모닝 코리아 들으면서 머리 무겁고 이런 거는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 부탁드린 거고요.
예. 예.
예. 좀 즐겁게 가자. 다만 제목 정도는 알 필요는 있지 않겠느냐. 우리 사회에서 무슨 일이 돌아가는지.
음.
그래서 이제 뭐 어, 제목 정도, 기사 정도 간단히 소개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런 거는 어떻겠느냐. 어떤 때는 제가 생각해도 아, 이거 괜찮은데 할 때도 있는데 대체로는 좀 황당 공약이 많죠. 예, 그런 쪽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누군가를 제가 계속 또 다른 게스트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게스트가 안 오세요. 사실 이 굿모닝 코리아 게스트를 모신 이유는 이 소영선 피디님은 사실 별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관심 없었고, 예, 별로 관심 없잖아요.
예. 저도 그래요. 예. 예.
남자끼리 뭐.
그러니까.
근데 우리 그 박혜미 캐스터가 그렇게 그 이쁘고, 이, 예, 키도 크고 착하다.
예. 키도 크고요. 백칠십. 예. 예.
이런 그 장안의 화제가 왔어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는데 박혜미 캐스터 어디 갔어요?
네. 바빠서요. 예.
뭐, 뭐 하느라 바빠요, 그렇게.
<laughs> 어, 제가 이미 몇 분한테는 알려드렸는데, 에, 지금 녹음이다 보니까 이 방송이 언제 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새 박혜미 아나운서가 좀 조심해야 될 때예요.
어? 뭐 하느라 바빠. 예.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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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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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조심해야 될 때.
예, 이거 입을 열어 말아요. 예.
뭔가, 뭔가, 뭔가 터질 것 같은데. 어쨌든, 박혜미 캐스터를 좀 데리고 오시든가 아니면은 그 박혜미 캐스터가 왜 바쁜지 한번 비밀을 한번 공개를 하시든가.
예. 요새 많이 피곤해합니다.
아, 중간에 제가 한번 그 얘기를 할 테니까 그 사이에 한번 음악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음악 프로그램도 있었죠. 그 음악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우리끼리 떠들다 보니까 지금 음악이 좀 안 나가고 있는데, 예, 야반도주가 원래 음악 프로그램이죠.
예. 야반도주요? 예. 그렇죠. 예, 진행자 말 별로 없고 이제 음악이 많이 나갔었는데 무려 거의 한 이십 분 정도를 말만.
예. <laughs> 완전 <laughs> 이십을 <laughs> 이래도 되는가 모르겠는데, 자, 우리 그 자료실에 장나래 캐스터라고 아주 이쁘고 똑똑하고 귀엽고 요런 아주 깜찍한 새내기가 있습니다.
네. 머리 만지는 거 좋아해요.
머리 만지는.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 우리 장나래 캐스터한테 오늘의 신보, 새로 들어온 신보가 뭔지 또 추천곡이 뭔지 한번 듣고 한번 음악 한번 시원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